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첫 로그로 오큘러스를 보여드리는 날이네요. 거기다가 미션이 하나 있어요. 오늘 사막 세팅을 입고 command 6개를 비우고 해라 미션이 있기 때문에 사막셋 장착하러 갑니다. 스트라이크. 아, 근데 이게 지금 마부가 고민이네. 마부가 어차피 파밍을 계속 할 건데 아직 여기 두 개가 똥이 안 묻었어. 그래서 여기다가는 비싼 마부를 똥 안 묻은 데다 못 박잖아, 맞지? 똥 안 묻은 데다 일단 싸구려 마부라도 박아 놓을게요. 그러면 일단 똥 묻은 데다가 비싼 마부가 중요하니까 일단 재질을 가죽으로 바꿔버리고, 두 번은 못 옮겨요. 싸구려 마부 여기 있네. 로젠 마부 일단 가성비 마부 하나 대충 받고, 상하이를 좀 비싼 걸 박아야 돼. 상하이 하르바트 일단 박아버려야겠네. 자, 우리 아바타 룩도 좀 바꿔보자. 정령사 아바타 입어야지. 자, 오늘 로그 첫 출진인데 아주 이쁜 정령사 아바타 하나 입자. 역시 실버문은 A타입이 이쁘지. 은빛의 로그로 변신한다. 오늘 깨알 같은 룩달까지 하고 올게요. 자, 샌드구름으로 업그레이드 해버릴게요. 좋아, 업글 됐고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건 업그레이드 안 되네. 자, 오메가 업그레이드 됐다. 자, 그리고 속강마부는 지금 똥이 하나만 묻었으니까 똥 묻은 데다가만 제일 좋은 거 박자. 나 암속 로그지. 암속이지. 암속이니까 암속강 뭐야, 적기 소륜인가요? 아니네. 선지자 에스라네. 와, 풀업글 카드가 4천만. 레전더리 카드가 얼마야? 우리 남자답게 한번 업글 해봐야 되지 않겠어 이거? 야, 내가 직접 업글 간다. 추억의 달토끼 드디어 쓸 때가 됐다. 자, 이 카드를 드디어 쓸 수가 있게 됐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선지자 에스라 legendary moon 카드. 안녕. 이 카드 넣으면 확실히네 업그레이드가. 자, 좋아. 자, 가면기사 하나 사고, 두 번째 업그레이드 보통. 아, 또 첫 번째 실패. 자, 두 번째
들려주지 않겠어?
뭐야, 두 번째 실패. 아이씨, 세 번째. 아, 골드 또 이렇게 많이 먹게 하는 거야? 자, 오케이, 좋아. 반지에다가는 제일 좋은 걸 박을게. 아, 일단 비싼 마블 다 박자. 붉은 토끼 축복. 이거 똥 묻은 거 맞지? 오케이, 여기 바꿔. 상의에다가 꼭 비싼 거 바꿔. 자, 그 다음에 똥 묻은 하의에다 박아야 돼. 똥 묻은 하의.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바꿔. 아, 이 책임질 진짜, 씨. 자, 팔찌. 닐바스 그라시아 그냥 바꿔. 목걸이. 좋아. 됐어. 오늘 마부 다 했고 이제 나머지 세기마로 갑니다. 아, 계승하러. 자, 오늘 로그 존나 세지겠네. 계승을 해서 요거를 사막으로 옮겨. 이거 잘 봐야 돼. 오케이. 자, 이렇게 끼고 됐어. 이 상태로 한번 우리 스펙 좀 보죠. 얼마 세졌을지. 여러분들 던담딜은 뭐 충분할 겁니다. 자, 오, 존나 세졌네. 이거 봐. 야, 진짜 지갑전사 로그 돼가고 있다. 8,500억. 오케이. 아직 완벽한 스펙이 아닌데도 에어비스 한다면 한다. 이제 나중에 이거 템 다 맞추고 증폭까지 다 해버릴게. 나중에 극마부에 딱 제일 좋은 거 하면은 막 겁나 세질 거야. 오큘러스 뚝배기 스펙 나왔고 오늘 첫 오큘러스 15채 가자. 로그는 물크 넘쳐요. 오늘 좋은 홀리 받아갈게. 자, 존나 좋은 홀리 왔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 화력이 좋아서 모든 패턴 아마 싹 다 무시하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로그 첫 출전입니다. 아, 우리 MC 보고 있지? 자, 우리 목표 4분 쿨 간다. 자, 오늘 사막 세트입니다. 자, 사막이기 때문에 6부위 슬롯 비워놨고요. 어씨, 물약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혹시라도 죽으면 안 되니까. 아니, 물약 하나면 되겠지? 자, 간다. 큰일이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위장자 없죠? 바로 극딜. 죽으면 안 되는데. 그렇지! 첫방 바로 클리어. 확실히 로그 아주 든든하게 딜 나오고 있어요. 4분 컷은 아니 조건이 아니고요. 제한 시간 사실 없었습니다. 근데 죽으면 안 돼요. 자, 죽지 않고 플레이 충분히 가능해요. 지금 화력 좋아서. 어우, 렉 뭐야 이거 씨. 자, 여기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조심. 수라 바로 조질게요. 씨발, 방금 위험했다. 자, 졸라 세요 지금. 오케이, 좋아. 아까 저거 맞았을 때 살짝 위험했는데 안 죽었어. 오늘 로그 여기서 신화까지 하나 더 먹는다. 아이, 그럼 딜 넘쳐야지 얘들아. 여기 내 로그 딜 8,500억, 소마 딜 8,600억. 씨. 맞잖아. 8,000억대 이상의 남자들인데 검신 딜은 몇 억인지 모르겠다. 그래 얘들아, 내 로그가 약한 로그가 아니잖아. 무기 13강이에요. 아, 존나 세다기엔 좀 그렇다. 아직 1조가 안 되니까. 자, 바로 갑니다. 탈리스만 아직 좀 아쉬워. 있긴 있어요. 아직 룬을 아직 안 껴서 그렇지. 룬만 끼면 돼 나중에. 지금은 룬 작업하러 갈 피로도조차도 아깝다. 그치? 바로 극딜로 잡을게요. 오, 잠깐만, 여기서 좀 조심. 방금 조심했어. 오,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자, 오, 나 안 죽었다. 오씨, 맞으면 죽을 뻔했네. 자, 좋아. 다른 사람 한번 좀 위험했고. 안 돼! 오씨, 왜 이렇게 무섭지? 자. 아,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오씨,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안 죽었다, 그래도. 깼어요. 오, 존나 위험했네. 4분 41초, 로그 첫 출첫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카메라 MC님 별풍선 2000개 오늘의 MVP 클라스 살아있네.
자, <laughs> 자, 우리 정말 긴 한 달의 미션 감사합니다.
미션.
잘 받을게요. 뿌잉? 버퍼가 너무 사기였어. 아, 정말 고맙습니다. 꾸버. 로그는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 알았지?